국보, 진양군, 영인정씨묘 출토 유물. 리움미술관에는 백자를 활용한 색다른 사례를 보여주는 문화유산이 있는데요. 국보, 진양군, 영인정씨묘 출토 유물입니다. 조선 초기에 장례를 치르며 묻은 백자들이죠. 죽은 이의 이름, 신분, 행적 등을 적은 백자 묘지와 둥글둥글한 백자 편병과 자그마한 백자 잔이 함께 국보로 지정되어 있어요. 먼저 가장 많은 정보를 담고 있는 백자 묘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중앙의 글씨를 아래에서 만개한 연꽃이 떠받치고 위에서 널따란 연잎 같은 것이 덮고 있어요. 묘지 윗면과 뒷면도 살짝살짝 꾸며 놓았습니다. 쓰여있는 글귀도 한번 읽어볼까요? 중앙에는 큼직한 글씨로 진양군 영인 정씨지묘라 적었습니다. 영인은 사품관리의 부인에게 주는 칭호이므로 정씨 성을 지닌 여성의 무덤에 묻었던 묘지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첫 줄에는 정씨의 인생이 정말 간략히 적혀 있습니다. 고사였던 정빙의 딸로 단성에 살았으며 판사를 지낸 김효로와 결혼해 이남 사녀를 낳았다. 둘째 줄, 셋째 줄, 넷째 줄에는 네 딸과 두 아들에 대한 설명이 이어지는데요. 첫째 딸은 누구랑 결혼했으며 첫째 아들은 무슨 벼슬을 지냈다는 등의 이야기입니다. 다섯째 줄과 여섯째 줄 일부는 정씨의 말년에 대해 서술하였어요. 성화 병술년이던 해에 둘째 아들 김윤이 언양 현감이 되자 함께 왔다. 이해 11월 21일에 병으로 이곳에서 세상을 떠나 장례를 치렀다. 성화 병술이라는 연도가 기록된 덕분에 이 백자묘지의 제작 시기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정씨가 아닌 김씨에 대한 설명이 한 문장 추가되어 있어요. 김씨는 가야 김수로의 후예이다. 김씨가 언급된 것이 느닷없지만 아마도 정씨가 남편 김효로와 함께 묻히거나 남편 집안의 선산에 묻히게 되어 추가된 문구인 듯해요.
살펴보았듯 정씨의 백자묘지는 조선 초기의 장례를 치르며 어떠한 정보를 중시하여 기록하였는지 엿볼 수 있는 흥미로운 문화유산입니다. 이번에는 백자 편병을 살펴볼게요. 원뿔 위에 세로로 커다란 바둑알을 박아넣고 주둥이를 낸 듯한 독특한 모양새인데요. 앞뒤로 이런저런 문양이 더해져 더욱 특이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백자 잔이에요. 받침이 갖추어진 자그마한 잔인데요. 뾰족 둥그란 손잡이가 귀엽습니다. 두 팔을 번쩍 들고 반가운 손님을 맞이하는 것 같아요. 조선 사람들이 백자를 장례에도 사용하였음을 보여주는 이야기거리 많은 문화유산 국보 진양군 영인정씨묘 출토 유물이었습니다. 즐겁게 보셨으면 좋아요, 문화유산에 관심이 많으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